네, 만화를 보면서 영어 공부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. 이 그림에 나와 있는 친구들은 같은 뭐 룸메이트 뭐 그런 관계로 알고 있는데요. 어떤 내용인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여기 안경 낀 여자애가 얘기를 합니다. I found a job. Find의 과거, 뭔가를 찾다. 그래서 나 직업을 찾았어 하고 얘기합니다. 그 옆에 있는 두 친구들이 쳐다보면서 That's awesome. 그래서 awesome 하면은 아주 기막히게 좋은 또는 이제 경탄할 만한. 그래서 awe라는 게 AWE, 그게 이제 뭐 경외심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래서 뭐 특히 신이나 뭐 어떤 그런 거를 이렇게 맞이했을 때 그런 느낌을, 그랬을 때 말 그대로 어 <laughs> 하는 느낌이죠. 그래서 awesome 하면은 그러한 성향을 갖고 있는 형용사가 되겠습니다. 직업을 이제 찾았다 보니까는 That's awesome. 야, 정말 잘 됐다라고 합니다. I'm glad you are trying again to find your path in life. Margaret. 이 여자애가 Margaret이네요. 그래서 얘기하죠. I'm glad. 나는 행복해. 기뻐. You are, 왜냐? You are trying again. 너가 다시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뭐 하려고? To find, 찾으려고. 뭐를? Your path in life. 그래서 path라는 건 우리가 잘 알다시피 말 그대로 그냥 길입니다. 길. 그래서 여기선 단순한 길도 될 수 있지만은 어떤 행동, 계획, 어떤 목표로 이르는 길, 약간 추상적인 개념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요거 좀 지우고 다시 시작할게요. 네, 그러니까는 이제 이 여자애가 얘기합니다. I got a job as a bartender. 그래서 바텐더로 직업을 찾게 됐어 해요. 그래서 as 뒤에 뭐뭐뭐 하면은 뒤에 나오는 뭐뭐라는 자격 또는 뭐 기능 등을 갖고 있는 뭐뭐로서, 그쵸? 그래서 바텐더로서의 직업을 구했어 라고 해요. Bartender? 하면서 옆 친구가 이제 반응을 하죠. Don't you think? Don't you think? 그 다음에 이제 절이 나오죠. 그러면은 이 말은 너는 어떠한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어? 라고 묻는 겁니다. 그래서 너는 뭐뭐라고 생각하지 않어? 뭐라고? Your talents are a little, 약간 wasted as a bartender. 너는 너의 탤런트, 즉 너가 갖고 있는 재주, 능력 그런 것들이 as a bartender, 바텐더로서 wasted, waste, 우리가 waste 한다면 일반적으로 뭔가를 낭비한다는 뜻이잖아요. 그것도 맞고요. 또 한 가지는 뭔가 이제 허비되다. 그러니까 제대로 사용하지 못하고 능력 같은 것을 낭비시킨다. 즉 이 친구가 이제 우려를 표현하는 거죠. 야, 너는 바텐더로서 너의 어떤 그러니까 능력이, 다른 능력이 있겠죠. 그런 능력이 좀 낭비된다고 생각하진 않어? 하고 친구가 이제 조금은 약간 안타까운 비슷한 그런 표현을 합니다. 이 친구가 얘기를 해요.
That's the thing. 바로 그거야. 그래서 이거는 이 that's the thing 하면은 상대방이 한 말에 대해서 동의를 나타낼 수 있어요. 바로 그거야 뜻도 되고 또는 그거와는 반대되는 걸로 그러니까 내 말은 말이지 하면서 이렇게 받아칠 때 that's the thing 하면서 뭔가를 얘기할 때 그래서 얘기를 해요. It was during the job that I discovered flair bartending 이라고 얘기합니다. 여기서는 it was 그 다음에 어쩌고 저쩌고 that 강조 구문이 되죠. 그래서 that절 뒤에 나온 어떠한 것은 it was 뒤에 것이야 로 해석을 하시면 돼요. 즉 뭐냐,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. 강조구문 중학교 때 배우셨을 겁니다. That I discover flair bartending. 내가 discover 발견했어요. 뭐를? Flair 재능을. 뭐 하는 도중? Bartending, bartending 하는 도중 내가 나의 재능을 발견했던 것은 it was during the job. 일을 하는 도중이었어 라고 얘기합니다. 그러니까 이 여자아이가 얘기하는 거죠. 그래서 내 재능, 나 진짜 거기 내가 일을 하다가 나도 그게 있다는 걸 알게 됐어. 그 얘는 만족하는 거죠. 그러니까는 이 여자친구가 얘기합니다. Flair enough. <laughs> Flair enough. 뭐 그래, 뭐 충분히 그렇지 라고 이제 받아치는 거죠. 그래서 재능 뭐 그래, 충분히 그래, 네 말이 일리가 있어 라고 받아치는 건데, 이거는 좀 두 가지 의미가 있다고 볼 수가 있죠. 뭐 그래, 뭐 있다고 쳐두지, 네가 재능이 얘기를 할 수도 있고, 아니면 정말 그게 네가 있다고 할 수 있나? 라는 약간은 좀 반반의 의미가 섞인 그런 친구의 반응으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 네, 뭐 크게 어려운 거는 없었던 것 같아요. 예, 저기 밑에 영작 여기 보시면은 3개 준비했거든요. 영작 통해서 어휘, 뭐 숙어적인 표현 반드시 본인 걸로 만들도록 하시고요. YouTube 구독 잊지 마시고 제 사이트에 있는 모든 다른 영작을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여기 넘버 2 링크 있잖아요. 그거대로 따라주시면 제가 확인을 하고 등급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다른 만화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